일과 삶의 가치를 존중하고 추구하는 월화TV입니다. K-팝과 K-드라마, K-뷰티, K방산. 지구촌을 휩쓸고 있는 한류 열풍에 힘입어 곳곳에서 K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먹거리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라면과 된장, 고추장 등 이른바 K-푸드 열기인데요. 농식품 수출액이 100억 달러를 넘기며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지난해 농식품 수출은 전년보다 4.3% 증가한 104억 1천만 달러였습니다. 사상 처음 100억 달러 돌파이자 최대 실적이며 2015년 이후 10년 연속 증가세입니다. 특히 라면은 단일 품목으로 처음 15억 달러를 넘어서며 최대 수출 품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라면은 15억 2,140만 달러로 전년 대비 21.9% 증가했는데 치즈맛 매운 라면 등 신제품 출시와 함께 중국과 미국 등 기존 시장은 물론 중앙아시아와 중동 등 신규 시장에서의 수요가 늘어난 영향이 컸습니다. 소스류 역시 K매운맛 확산에 힘입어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수출이 늘었고 아이스크림은 비건, 저지방, 무설탕 제품 출시 효과로 사상 처음 1억 달러를 넘겼습니다. 포도와 딸기 등 신선식품도 생산량 증가와 국산 신품종 확산에 힘입어 대만과 아세안 시장을 중심으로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농식품 수출은 미국과 중국 등 대부분 지역에서 증가했습니다. 미국은 전년 대비 13.2% 늘어난 18억 달러로 최대 수출 시장 지위를 유지했고 중국 역시 라면과 소스류 수요 확대에 힘입어 15억 8,800만 달러가 팔렸습니다. 유럽은 전년보다 13.6%가 증가한 7억 7,300만 달러가 수출됐는데요. 웰빙 트렌드와 길거리 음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건강기능식품과 떡볶이 등의 쌀가공식품, 김치 수출이 크게 늘었습니다. 최근 인기가 높아진 닭고기는 검역협상 타결 이후 닭강정, 닭고기 만두 소시지 등 다양한 형태의 가공제품으로 본격적인 수출이 이루어져 전년 대비 무려 417%라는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4억 1천만 달러를 기록한 중동도 전년 대비 22.6% 증가하면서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K푸드에 대한 관심과 경험을 통해 소비층이 확장되면서 매운맛 라면과 소스류, 아이스크림 등이 현지 기후에서도 매력적인 맛으로 자리매김하며 큰 폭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농식품뿐만 아니라 농산업 수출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농산업은 농기계와 농약, 비료, 종자, 동물용 의약품 등을 말합니다. 농산업 분야 수출은 32억 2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8.0% 증가했는데요. 주요 품목 전반에서 고르게 늘며 2022년 공식 통계 이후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농기계는 미국 관세 부담에도 불구하고 시장 다변화 전략으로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농식품과 농산업을 포함한 K푸드 플러스 수출액은 136억 달러로 전년보다 5.1% 증가했습니다. 지금까지 월화TV였습니다.